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은 예루살렘이 왜 거룩한지 그 이유를 이야기를 하기를 성전이 있기 때문이다. 나는 내 성산, 아, 그 예루살렘은 상당히 높은 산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산 위에 위치한 그 도시 가운데서도 가장 높은 지역에 성전이 있습니다. 바로 이 성전 때문에 예루살렘이 거룩할 수 있다. 이 성전의 축복으로 말미암아 작은 산들이 단 포도주와 젖을 흘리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리며, 그리고 결정적으로 여호와의 전에서, 바로 하나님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싯딤은 아카시아 나무를 말씀했습니다. 인간은 모두 아카시아와 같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어여쁘고 순수해 보여도 인간은 죄인입니다. 우리 성빈이나 이솔이가 좋은 엄마 아빠 밑에서 양육을 받으니까 정말 어여쁘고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그 아이들 거듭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 아이들이 거듭나야 합니다. 믿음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생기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로 나야 합니다. 부모들이 이 부분을 착각하면 안 됩니다. 저는 제 자식들의 거듭남을 위해서 정말 너무 고통스러울 정도로 기도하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만나기까지의 그 지단한 과정이 있었고 시간이 필요했던 것처럼 내 아이들에게도 그 시간이 필요할진대 그냥 육적 그리스도인, 거듭나기 전에 사울, 종교적 행태에 익숙하고 또 누구보다도 율법적인 그런 것을 넘어 진짜 생명 되신 예수님을 만나고 고백하고, 그 거듭남이 한 번으로, 교리적인 거듭남으로 한 번 끝나지 않고 감정이 거듭나고 의지가 거듭나기까지 몇 번의 과정 동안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버리지 않으셔야 합니다. 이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싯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대신하여 심판을 받으셔서 아카시아 나무 같은 우리의 위에 놋, 놋은 심판을 의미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성전 제단, 성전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은 제단이거든요. 성전에서 어린 양이 또 염소와 송아지와 비둘기가 죽임당하여 그것을 각을 떠서 하나님께 불을 지펴 태워서 향기로 올려질 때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으시고, 그래, 내가 너를 용서할게. 네가 죽어야 할 이 죄를 이 양이 죽은 것, 내가 그걸 너의 죽음으로 너의 죄를 없애는 걸로 내가 받을게. 성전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은 제단인데 이 제단을 아카시아로 만들고 거기에 놋을 입힌 겁니다. 우리 인간의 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형벌 받으셨습니다. 그 십자가에서 흘러나온 피로 우리의 인생을 감싸버린 겁니다. 공기방울 하나 들어가지 않도록 감싸셔서 우리를 이렇게 엄청난 죄인인 나 같은 사람이 목사가 될 수 있도록 거듭나게 하신 겁니다. 이 은혜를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그 성전으로부터 싯딤 골짜기에 샘이 흘러와서 말합니다. 여러분, 물이 흘러온 게 아니라 뭐가 흘러와요? 샘이 흘러왔어요. 지금 우리는 집집마다 샘 하나씩 가지고 살고 있어요. 물만 틀면 막 콸콸 납니다. 우리 불과 사오십 년 전만 해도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물 길러 다니는 거였어요. 저 역시도 물 길러 다녔으니까, 집에 샘이 없으니까, 집에 샘이 있었던 분들은 정말 부르주아합니다. 그래서 물지개 지고 물 양동이 메고, 어머니들은 항아리 큰 거에다 메고 머리다 메고 물 길러 다녔어요. 그때 생각하기에 우리 집에도 샘이 있으면 좋겠다. 동네에 샘이 있는 집이 있거든요. 그리고 샘하고 가장 가까운 어, 그, 그 집이 있어요. 그런 집을 어, 샘 안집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그런 집들이 부러운 거예요. 한겨울 그 추운 날에는 물 길러 갈 때 여러분 얼마나 추운지 모릅니다. 막 눈이 내렸고 얼었고, 그런데 막 이 물지개 지고 이게 물양동이 하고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제일 먼저 가서 샘 딱 보면 막 샘 안에서 막 김이 모락모락 올라와요. 그 정도로 추울 때. 그때 저는 아, 샘이 우리 집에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뭐 집집마다 막 샘이, 여러분 화장실에서도 샘이 터져 나오잖아요. 그죠? 그런데 요즘 제 관심사는 하나님, 내 심령 속에 생명샘이 계속해서 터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 우리 성도들의 심령 속에 생명샘이, 원천의 샘이 터지기를 소원합니다. 제가 이걸 고백해요. 여러분, 해마다 통계에 의하면 이천십 년도 이후에 지금 전 국민을 상대로 조사하는 바에 의하면 이 우울증의 수치가 해마다 증가합니다. 이 우울증은 정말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뭐 우울증 걸리면 뭐 잠을 못 잘 뿐만 아니라 우울증 걸리면 극단적인 데까지 나갈 정도로 이 정신병리 중에서 이 우울증은 정말 무서운 거예요. 이 우울증이 깊어지면 망상장애로 나아가고, 그리고 자해하고 자살 위협까지 상당히 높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이천재 청년은 누구보다도 잘 알아요. 한 십사, 오 년 이상 이 깊은 우울증으로 인한, 그래서 거기서보다도 거기서 더 나가서 대인관계나 그 모든 걸 할 수 없을 정도로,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고통을 받고, 그리고 지금 우리 교회에 오셔서 지금 엄청난 하나님의 원천의 샘을 경험하고 있잖아요. 아, 오늘 이 새벽에도 지금 나왔는데 여러분 평택에서 나왔어요. 여기에 샘이 터지니까 나오는 거예요.
이 샘물을 경험하지 못하는 우리 청년들 가만히 보면 주일날 바빠서 뭐 공부하러도 가고 뭐 여기저기 가고 뭐 누구 친구 결혼하면 가고 다 쫓아다닙니다. 이게 원천의 샘이 터지질 않아서 그런 거예요. 그 살 길이 거기에 있는 게 아닌데 뭐 그거 취직해봤자 그거 합격해봤자 밥 먹고 조금 살아요. <laughs> 그런데 우리 안에서 뭐가 터져야 돼요? 생명샘이 터져야 돼요. 하나님의 성전, 영원하신 십자가로부터 나오는 이 샘물이 터질 때 우리는 우리의 영혼이 삽니다. 우리의 영혼이 살면 하나님께서 야, 먹고 마시는 거 내가 다 책임져 주지 않느냐. 저 하늘의 새들 봐라. 저 공중나는 새 봐라. 들의 백합화 봐라. 다 내가 먹이고 내가 다 입히지 않느냐. 농사 짓지 않아도. 하나님이 그렇게 이 원천의 샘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 근데 이 원천의 샘이 어디에 흘러나옵니까? 골짜기입니다. 싯딤 골짜기. 아카시아 같은 인생들이 모여있는 골짜기. 봉우리가 아닙니다. 높은 곳이 아닙니다. 골짜기는 가장 낮은 곳입니다. 이 지금 요엘서를 우리가 보다가 판결의 골짜기, 여호사밧 골짜기, 그러더니 오늘은 이제 싯딤 골짜기까지 나오게 되었어요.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 골짜기는 어떤 의미로는 피하고 싶은 것일지 모릅니다. 그잖아요. 시편 이십삼 편에서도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거기에서도 골짜기가 나와요. 우리 인생 속에서 내가 지금 어떤 골짜기에 처박혀 있다라고 느껴질 때 우리의 자세가 어떠해야 할지 우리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 정말이지 골짜기는 하나님과 밀접해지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의 내면이 더욱더 강해지고 더욱더 아름다워지고 복되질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시간입니다. 골짜기를 지난다고 해서 사람이 신앙이 더 좋아지거나 더 아름다워지지 않습니다. 그 자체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렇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반면에 눈물의 골짜기, 사망의 골짜기, 이런 골짜기를 지나기는 지났는데 이때도 지나가리라, 다 지나가잖아요. 지나는데 독해질 수 있습니다. 바르게 선택하고 바르게 그 눈물의 시간들을 지나가지 못하면 끝나는 겁니다. 더 나빠집니다. 시편 팔십사 편에는 눈물 골짜기로 주께서 양들을 이끄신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 보세요. 여기 지금 싯딤 골짜기가 나왔죠. 시편 이십삼 편에서는요 사망의 골짜기가 나왔잖아요. 시편 팔십사 편에서는 무슨 골짜기? 눈물의 골짜기가 나왔어요. 그것뿐입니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아골 골짜기 나옵니다. 죽고 시체들이 썩고 뼈다귀만 뒹구는 아골 골짜기. 이렇게 여러분, 골짜기는 그리스도인에게 하나의 정도와 같은 겁니다.
여러분은 골짜기를 많이 지나오셨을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지나시지 않으셨을 텐데 눈물의 골짜기 많이 지나셨지요. 아골 골짜기도 지나셨으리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내 인생을 찌르고 내 인생을 고통스럽게 하는 이 아카시아와 같은 싯딤 골짜기도 여러분 지나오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 있는 여러분은 그런 고난의 골짜기를 지남으로 더욱더 주님과 밀접하게 연결된 사람으로 여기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시편 팔십사 편 얘기를 했으니까 시편 팔십사 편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오 절에 보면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시편 팔십사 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내가 어찌 성전을 그리 사모합니까? 정말 자기가 사모하는 것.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고 나 역시도 그러면서 성전의 기능, 주의 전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세상에서 있는 것보다 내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이러면서 하나님의 성전 안에 깃든 자기 자신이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가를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성전 안에 있습니다. 이 교회는 엄밀히 말하면 이런 건물, 여기 장당동 사백칠십오 번지 이것은 성전이 아니고 이것은 예배당입니다만은 우리가 여기에 모여 예배할 때 이 공간은 성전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모하게 되어지고 세상에서 첫날 동안 행복을 누린다 할지라도 다른 곳에서의 그런 것보다 주의 전에서 한날 내가 힘을 얻는 것이 우리의 인생을 더 복되게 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맛보고 누릴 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고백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신학적으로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 가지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 성전이 잘못되면 우리는 엉뚱한 짓을 하게 되거든요. 성전은 예수님께서 이 성전은 허물라, 우리가 보는 지금 이, 이 보여지는 이 건물 외형 형태로 제단 만들고 그 안에 낭실 만들고 그 안에 여러 가지 지성소, 내소 다 만들고 외소 만들고 이방인의 뜰 만들고 이런 건물로서의 저 성전 허물어라. 그 성전이 나빠서가 아니라 그 성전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어요. 대제사장이 그 짓을 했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율법사들이 성전을 돈 장사하는 곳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성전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생명을 얻는 장소로 만들어야 됐어야 되는데, 사람이 거듭나고 사람의 신분이 바뀌고 사람의 영혼이 새로워지는 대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 성전을 통해서 사람들은 돈 버는 수단, 인생을 성취하는 수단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여러분, 불순한 의도로 우리가 성전을 나쁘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아셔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교회 예배당은 다 밟고 지나갔습니다. 세상적으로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나 원천의 샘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우리는 이용해 먹은 겁니다. 이거 정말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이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이 성전 허물어라 하고서는 막 예수님이 상을 다 엎어버리고 짐승들을 쫓아내셨어요. 그리고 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내 아버지 집, 이 집은 만민이 만민을 위해서 기도하는 집이다. 그러면서 이 성전을 허물어라. 내가 삼 일 만에 짓겠다. 그 삼 일 만에 짓는 성전의 의미가 뭐였어요? 예수님의 죽음과 십자가, 부활이었어요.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이 성전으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성전이 되신 겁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에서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너희 몸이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 몸이 성전이 된 거예요. 원천의 샘, 인간을 살려내는 샘이 하늘에 있는 게 아니라 저 유대 땅 예루살렘에 있는 게 아니라 그 샘이 어디로 왔어요? 여기로 왔어요. 우리의 마음에, 내 인격 안에 왔어요. 내가 성전이에요. 따라서 합시다. 내가 성전이다. 여기서 웃긴 퍼포먼스를 하겠습니다. 학! 내가 성전이니까 나한테 덤비지 마. 이거로 써먹으라는 게 아니고, 어? 내가 성전이니까 이제부터 흘려보내야 돼. 성전의 원천의 복이 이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살아야 돼? 하나님, 나와 내 자식들에게 복을 주세요. 하나님 복 주세요. 그런데 그 복을요 어떻게 하라고요? 기독교 신앙은요, 너와 네 가족만 똘똘 뭉쳐서 잘 먹고 잘 살고 대대손손 정말 훌륭하고 멋지고 성공해라, 그런 것으로 성경에 이만큼도 없어요. 아브라함의 복이 누구에게 흘러가요? 이방인에게 흘러가요. 요셉의 복이 누구에게 흘러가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 전체를 살리는 대로 가요. 예수님의 복이 누구에게 흘러가요? 유대인들에게만 흘러갑니까? 아니요. 유대인들은 제쳐버리고 다 이방 땅끝까지 거꾸로 가잖아요. 우리가 이 교회에서 구해야 될 게 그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십니다. 근데 그 복은 나누라고 준 거예요. 내 것으로 사유하라고 주지 않아요. 하나님 나 예배드리고 싶어요. 하나님 나 예배하고 싶어요. 하나님 나 하나님께 순종하고 싶어요. 헌신하고 싶어요. 그런데 그걸 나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예배 역시도 하나님을 위해서 예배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거예요. 내가 찬양하면 내가 마음이 뜨거워져. 어, 나 찬양하면 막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 아니, 네 기분하고 상관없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부활하신 그 영원하신 만왕의 왕에게 네가 굴복하고 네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야. 여러분, 우리 모두 고쳐야 돼요. 오늘 막 예배 드리고 나서, 아, 목사님 오늘 예배 너무 좋았어요. 말씀 너무 말씀 너무 좋은 것까지는 좋은데, 오늘 너무 좋은 것까지는 좋은데 우리를 좋으라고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주님께 우리 자신을 향기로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자꾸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오늘 하나님 내가 새벽 기도했고 내가 기도했으니까 내가 오늘 하루를 멋지게 살아도 되겠지요. 맞아요. 그런데 오늘 기도한 건 주님과 깊이 대화함으로 주님의 뜻을 알고 주님의 마음의 한 조각이라도, 진리의 편린 하나라도 내 안에 담아서 오늘을 복되고 아름답게 성전으로 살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있는 겁니다. 자꾸 오늘 또 이거 인터넷으로 이거 서비스 하면서 예배 서비스를 하니까 우리가 자꾸 이제 이제 자꾸 서비스만을 받는데, 여러분 거기에서 한정시키면 안 돼요. 항상 본질을 생각해야 돼요. 진짜 성전이 무엇인가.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어지면 이십일 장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제 하늘에서 예루살렘이 나와 내려와요.
이제 이 세상이 처음 것은 다 지나갑니다. 온전하지 않아서 지나갑니다. 그런데 다 지나가는데 위에서 새 예루살렘, 하늘의 예루살렘이 내려오는데 그 장면을 사도 요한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성 안에, 하늘에서 내려온 성전입니다. 성 안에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아니, 하늘에서 예루살렘에 내려오는데 그 성 안에 성전이 안 보이는 거예요. 이는 그 이유를 말합니다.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십니다. 아, 여러분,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 언덕 위에 있는 그 건물이 성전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오는 성전이 예루살렘이, 예루살렘 그 거룩한 도시가 내려오는데 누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내려오는데 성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성전에 나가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성전이 없어요. 성전이 없는 이유가 뭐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리고 그 어린 양 예수님이 성전이십니다. 성전이 없는 거예요, 마지막에. 오늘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진짜배기 성전은 하나님을 모시고 삼위일체 하나님을 모신 내 중심 속에 성전이 있던 거예요. 그러면서 말합니다. 그 성은 해와 달의 비춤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이 세상에 가지고 있는 반짝거리는 것들, 그 좋은 것들, 그 찬사받을 만한 그 영광스러운 것들, 그런 것들 교회가 쓸어 모으지 않아도 된대요. 그런 것들의 비침이 필요가 없대요. 왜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어 주시기 때문에요. 정말 놀라운 비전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내 마음을 잘 가꿔야 돼요. 이 마음 안에 성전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키라. 마음에서 좋은 것도 나오고 마음에서 나쁜 것도 다 나와요. 마음에서 우울증도 나오고요. 마음에서 우울증을 이길 원천의 복도 나옵니다. 마음을 쓰는 거예요. 어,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마음들이 이쁜지 몰라요. 참 마음들이 예뻐요. 우리 성도들은 마음이 나쁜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마음이 참 예뻐요. 그런데요, 마음이 우울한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많아. 마음은 이쁜데 마음이 우울해. 여러분, 착한 아이들일수록 마음이 우울한 거 아세요? <laughs> 저는 그걸 알아요. 제가 어린 시절 나쁜 아이로 컸으니까 중간에 제가 나쁜 아이가 됐거든요. 나쁜 아이는 절대 마음이 우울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시기를 지나고 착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착한 사람이 되니까 마음이 우울해지더라고요. 왜? 내 마음대로 못 사니까, 내 승질대로 못 하니까. 아, 그때부터 우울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마음 관리하기가 힘든 거예요. 혹시 오늘 마음이 우울하지 않은 분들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거기와 멀리 있는 사람일 수 있어요. 그 마음은 우리의 뜻대로 안 돼요. 성전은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자신들을 돌아볼 때 나는 주께 힘을 얻고 있는가? 나는 이 눈물의 골짜기, 내가 이 사망의 골짜기, 내 씻김 골짜기로 내가 다닌다 할지라도 내 안에 원천의 샘이 작동하는가? 그래서 나는 이 어둠을 해와 달의 비춤이 필요 없는 어린 양이 등이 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내 심령을 사로잡고 채워지고 그것들을 또한 흘려보내는 사람이 되고 있는가? 여러분 늘 확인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 맺으면서 따라서 하겠습니다. 나는 성전입니다. 다시 한번. 내 안에, 자, 내 안에 생명샘이 흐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이걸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순간에 우리의 마음은 강도의 소굴로 변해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입속을 계산합니다. 입속을 계산하고 자기 이득을, 그 이득이 꼭 돈이 아니라 감정의 이득, 자기의 명예심, 자기 보상, 이런 것들로 잡다한 것들로 내 자신을 채워갑니다. 그러면 무너집니다. 원천의 샘이 오염되지 않도록, 원천의 샘이 막히지 않도록 이번 한 주도 웃으며 삽시다. 감사하며 사십시다. 찬송하며 사십시다. 승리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